몽룡이는 자세히 보면 걷는 게 좀 어눌해요. 뒤뚱뒤뚱 걷죠. 태어날 때부터 이런 건 아니었어요. 점프도 잘하고 우다다도 잘하고 똥꼬발랄했죠. 그런 몽룡이에게 변화가 온 건 육 개월 후 범백 때문이었습니다. 병원에서 권하는 주사는 다 마친 상태였어요. 하루는 기력이 없어지고 다음 날은 식욕을 잃어갔습니다. 다음 날 몽룡이가 화장실에 갔는데 지독한 약품 냄새나는 설사를 했어요. 바로 병원으로 데려갔고 범백 판정을 받았습니다. 범백은 발열, 기력부진, 식욕 감소, 구토나 혈변 등이 증상으로 나타납니다. 항생제나 구토 억제제 등을 수액으로 링거를 맞았던 것 같아요. 삼 일 동안 몽룡이는 먹지도 못했는데 계속 혈변을 보았습니다.
몽이야.
간신히 누워서 숨만 가쁘게 쉬고 있었습니다.
몽이야.
제가 해줄 수 있는 일은 없었어요.
몽이.
매일 찾아가 힘내자고 얘기하며 엄청 울었던 것 같아요.
몽룡.
다음날 혈변이 멈추었고 가쁘게 쉬던 숨이 차분해진 것 같았어요.
찌찌야.
다음날 기적같이 파우치를 먹는 걸 보고 상담 후에 몽룡이를 퇴원시켰습니다. 총 오 일을 입원했고 병원비는 팔 년 전인데 비쌌어요. 그런데 뒷다리를 끌고 약간의 경련과 머리를 떠는 것이 보였습니다. 기력이 없어서겠지 했는데 상태가 좋아질 기미가 보이지 않았어요. 범백이 완치된 후 종종 이런 애들이 있는데 점점 나아진다고 했습니다. 고양이 카페나 블로그를 찾아봤지만 완치된 경우는 없었어요. 이렇게 된 거 몽룡이를 잘 키우자는 생각으로 지내다가 이 년 뒤에 사또를 가족으로 맞이하게 됩니다. 홀로 자라던 몽룡이 다리도 불편한데 잘 지낼 수 있을까 걱정했지만 생각보다 서로에게 잘 적응했습니다. 사또의 영향인지 몽룡이도 활발해졌습니다. 그 후 본가로 이사를 왔고 예전보다 더 많이 걷고 가족들도 예뻐해주고 많이 먹고 또 먹고 범백을 앓고 난 후 먹을 거에 대한 집착이 커졌습니다. 당시에 굶으면서 한이 쌓였나 봐요. 눈치는 또 빨라가지고 씹지도 않고 삼킵니다. 어지간한 건 다 먹어요. 운동량이 많지 않고 뒷다리가 약하기에 중성화를 고민하다 엄청 늦게 중성화도 했는데 그 후로 비만이 되었는데 뒷다리가 더 튼튼해졌어요.
몽이. 몽이야. 똥땡이.
똥땡이? 돼지? 돼지야. 아니야.
잘 먹어서일까요? 건강한 돼지가 되어서일까요?
귀여워.
매트리스도 점프해서 올라가고 이제는 달리기도 합니다.
돼지.
물론 밥 먹을 때만요. 몽룡이는 파보에 걸린 후 장이 약해진 건지 아니면 원래 장이 예민한 건지 변이 좀 지른 편인데 응아를 하고 난 후 뒷다리에 힘이 풀려 묻히고 나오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불에 똥테로도 하기에 빨래와 목욕을 자주 시킵니다. 몽룡이가 힘들겠지만 우린 가족이니까 잘 극복하고 적응했습니다. 범백 증상과 비슷하다면 바로 병원에 가세요. 특히 아깽이라면요. 몽룡이처럼 후유증이 있는 집사님들 모두 힘내시길 바랍니다. 모든 고양이가 늘 건강하길 바라며.